뿅! 꽃모닝입니다. 오늘 에어리데스가 이렇게 피기 시작해서 얘는 아직 안 핀 거 있고요. 얘는 조금 늦었어요. 이게 요 힐다폭슨 처리한다고 얘가 이렇게 굴피부적인데 뿌리가 이렇게까지 이렇게 길게 내려와 있죠. 그리고 요 옆에도 에어리데스예요. 얘 지금 얘는 이제 반다랑 같이 섞여서 오는데 꽃이 에어리데스 꽃이 핍니다. 얘는 이제 얘에 비하면은 솔직히 말해가지고 얘는 많이 크죠. 이거 같이 나란히 비교를 해볼까? 아이고, 이거 조심조심. 안 손을 하면은 좀 어려워요. 이렇게 되죠. 얘는 좀 약간 꼿꼿이 서는 타입입니다. 에어리데스 있고, 힐다 폭슨 얘기하다 말았는데, 힐다 폭슨 처리한다고 요번 주 정신이 없었더니 요 카틀레아가, 저 에어리데스 그렇고 요 카틀레아가 금세 요 며칠 사이에, 일주일 사이에 싹 많이 펴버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게 점점 이제 소개를 계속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거를 소개할 새도 없이 힐다 폭슨 때문에 정신이 없으니까 저도 오늘 겨차렸네요. 여기 보면은 요거는 벨라, 어머니가 이거를 다 정리를 해 놓으셨어요. 섞여 있었는데 벨라, 요거는 마리송이죠. 마리송. 이 영어로 하면은 마리스송인데 그 마리스송 안 하고 우리는 마리송이라고 해요. 왜냐면은 그 마리스송 하면은 마리의 노래라는 뜻이잖아요. 근데 그 한국어는 이제 그런 조사를 가끔 생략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마리송 하면은 마리가 부른 노래라는 뜻이 되잖아요. 예, 그 뭐야. 근데 영어는 안 그래요. 영어는 이제 Mary's song이라고 꼭 해야지 마리의 노래인데, 그리고 한국말은 마리송이라고 해도 마리의 노래가 되는 거니까 그냥 Mary's song이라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리고 말하기가 어려우니까 마리송이라고 이렇게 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마리송, Mary's song 그거를 이제 하다 보니까 뭐 벨라, 어쨌든 다시 벨라, 마리송, 그리고 얘도 이제 마리송인데 얘는 이제 마리송이 살짝 변이 온 거, 약간 마리송 캉캉이에요. 얘는 보시면 여기가 이게 그 프릴이 졌죠. 프릴. 이게 그 드레스처럼 프릴이 졌죠. 얘도 이제 특이하고, 그리고 핑크 점박이가 꽃이 뒤늦게 나오는 것들이 꽤 있네요. 얘도 꽃이 향이 있고 꽤 오래 갑니다. 그리고 얘가 나왔어요. 얘가 그 버건디 레드, 이거가 쌍대인데 이거 제가 찍는다고 해놓고 못 찍은 것 같아요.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 어쨌든 쌍대인데 꽃이 요거는 괜찮고 요건 안 괜찮으니까 이제 뭐 이거라도 상관없고 내가 또 꽃을 보시겠다 하시는 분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여기 가져가셔서 얘는 분갈이는 내년에 하는 게 좋지만 급하시면은 오래 하셔도 돼요. <laughs> 대신에 이제 관리를 잘 해주셔야죠. 그리고 자, 여기 이거 또 이게 인기 있는 거 이거 보면은 황도가 이렇게 있고요. 얘도 이제 지금 새로 폈어. 이게 꼭 수요와 공급이 항상 일치하진 않은 게, 이거를 또 찾을 때는 품절이었다가 사람들이 아 이제 나중 가서 야 뒤늦게 피는 거예요. 아 그러면은 또 이제 사람이라는 게 마음이 이제 바뀌죠. 그러면은 또 딴 게 또 이뻐 보이고 <laughs> 그러면 얘는 또 이렇게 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하나가 남았는데 하나 말고 하나, 이거 말고 하나 더 정도 있을 것 같긴 한데 한번 봐야겠어요. 그리고 이거는 오렌지 다홍. 오렌지 다홍도 얘는 핀지가 됐는데 엄청 오래가요, 진짜. 얘는 보시면은 얘는 이제 거의 져가고 있는데 얘는 아주 쌩쌩하죠. 얘도 이제 향기가 약간 달콤하고 파릇파릇한 향기가 있으면서 아주 그리고 얘가 그 해가 좀 좋은 집이면은 그 반짝반짝해서 그런 면이 이쁜 것 같아요. 오렌지 다홍. 여기 옆에 해피송은 아직 안 나온 거, 해피송 부작 큰 거 대품. 해피송 부작은 큰 것들만 남았는데 아예 부작인데 작은 걸 원하신다, 분갈이 된 걸 원하신다 하면은 저희가 분갈이 한 지 1년이 돼가는 해피송 부작 작은 게 있어요. 그런 거 한 3만원, 4만원 하는 거 그런 것도 있으니까 뭐 가격대별로 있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저번에도 가격대별로 다 올리면은 정신이 없잖아요. 막 얼마부터 얼마까지 있습니다 하면은 뭐 선택의 여지가 너무 넓어지면은 좀 문제가 있어서, 얘도 이제 4대짜리 그 노랑 레드립인데, 노랑 레드립이 그 조금 약간 그 꽃이 덜 좋은 게 있어요. 그거는 제가 지금 찍진 않겠는데 그거라도 원하시면은 그거 하시고, 얘는 저희 아버지가 예약을 받으라고 하네요. 예약을 받는데 그 꽃이 그래도 이제 이거 다는 아니더라도 이제 이거 두 개가 조금 벌어진 다음에 그래도 보낼게요. 그래도 우리가 사진을 한 장 찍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은 우리 영상을 잠깐 그래도 찍어야지 얘는 좀 아까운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이게 그리고 이제 얘는 달팽이가 자꾸 먹어서 달팽이를 놨는데 달팽이 이렇게 많이 났는데 지금 어디서 기어온지 모르겠어요. 지금 달팽이 때문에 아주 고통스럽습니다. 지금 약을 이렇게 맨날 주는데도 잘 안 되네요. 어쨌든 예, 노랑 레드립.
이렇게 하고 여기 히다폭순들 갖다 놓은 거. 히다폭순들 그리고 이제 받으셨으면은 분갈이하지 마시고 지금은 그냥 보세요. 그리고 아직 꽃대가 나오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러니까 저온 처리는 됐는데 꽃대가 나오는 중이거든요. 이때 저온 처리가 완벽하게 잘 됐으면 온도를 확 주면은 얘네들이 확 올라와요. 그런데 내가 좀 욕심이 있어서 하나라도 조금 더 보겠다 그러시면은 시원한 데 두시면은 천천히 나오고 천천히 피고 천천히 질 겁니다. 그리고 꽃대도 많이 달리고요. 항상 이게 대명석꽃 얘가 피가 있는 건데 요만큼 나올 거가 요만큼 더운 데서 나온다고 치면은 시원한 데서 요만큼 나옵니다. 힐다폭스는 실제로 요만큼까지 나오는데 이렇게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 이렇게 해서 요 정도 이렇게 해서 끝나요, 얘는. 근데 시원하면은 제 생각에 요 정도까지 갈 수 있을 거거든. 이렇게. 좀 길게 가는 거 한번 노려보세요. 왜냐면은 죽지 않으니까, 쉽게 죽지 않으니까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볼보필름들 제가 갖다 놓은 거. 그리고 이거 아리사 풍란인데요. 이거 아리사 풍란 쌍대가 없다고 그랬는데 어디선가 나왔어요. 이렇게 된 이상 얘는 꽃 좀 피는 거 보여드리고 보내드리는 걸로. 그래서 얘가 그리고 시원한데, 여기 지금 꽤 저온실이거든요. 시원한데 놔뒀더니 꽃대가 이제 하나씩 나오고 여기 정도에서 원래 멈출 법한데 여기 그냥 계속 나오고 있어요 지금. 여기 밑에 이제 물 놓고 그래서 주고 있습니다. 여기 다시 에어리데스. 에어리스 얘기를 안 했는데 진짜 에어리데스는 향기가 엄청 진하고 좋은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키우는 거는 반다랑 비슷하게 키우시면 되니까 반다랑 키우는 게 비슷하다는 거 보면은 키우는데 온도만 주고 햇볕만 있고 그리고 말리지 않으면 꽃이 무조건 잘 나온다. 그렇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은 외국에서도 이런 애들은 이제 봄, 가을에 핀다 그렇게 얘기를 하지, 봄에 피고 가을에 피고 뭐 그런 얘기를 이렇게 하거든요. 그 계절 변화에 따라서 이제 피는 난초들. 그런데 반다류들은 이레귤러가 많아요. 이레귤러가 뭐냐면 시시때때로 핀다. 그러니까 정해져 있지 않다. 어쩔 때도 피고 저쩔 때도 피고. 그러니까 잘 피는 계절이 있긴 하지만은 어차피 가정 환경에서는 그냥 나온다고. 그래서 세는 방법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서 그 다음에 반대랑 똑같아요. 위에 5개가 있으면 나와요. 그러니까 얘를 이제 잘 키워가지고 이제 두 잎을 받았으면 다음번에는 2개가 나올 수 있는 거지, 쌍대가. 그러면은 쌍대를 노리는 거에 이제 방법을 알았으니까 쌍대를 노리셔도 돼요. 쌍대를 한번 노려보세요. 잘 키우시면 쌍대를 하실 수 있습니다. 농장에서는 이걸 하나하나 케어가 안 되지만 내가 이거를 쌍대를 키우겠다 해가지고 딱 한다면은 쌍대를 키우는 게 불가능하지 않죠. 그리고 제가 이게 반다를 몇 개 더 놨는데 반다, 얘도 근데 에어리데스일 수도 있어요. 근데 얘는 이제 반다 이제 대중형이라고 해서 우리 엄마가 또 저것도 그 뭐야, 버건디 핑크. 주세요. 버건디가 아니라 얘는 코랄 핑크네요. 코랄 핑크가 이게 하나 더 있었네. 아, 이거 보시면은 얘 무거워가지고 여기가 이렇게 쳐져. 이렇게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쳐지잖아요. 그쵸? 꽃이 하나, 둘, 셋, 네 송이가 달렸어요. 얘 대륜인데 대단하죠? 그리고 이거가 자연적으로 나온 무늬예요. 얘 이거 너무 매력적이지 않나요? 원래 이래야 되는데 이 품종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색이 이렇게 얼룩덜룩하게 나오지, 그지? 색이 얼룩덜룩하게 나와가지고 아주 이뻐요. 이거 코랄 핑크도 이거 말고도 하나 더 있는데 걔는 꽃이 졌는데 그 꽃이 진 거라도 원하시면은 얘기하시고 이거가 남아있으면 이거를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반다로 돌아가서 내가 뭐 어디까지 얘기했더라? 이거는 이제 에어리데스가 나올 수도 있는데 얘도 똑같아요. 얘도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고서 여기 나왔는데 원래 여기 나와야 되는데 옆에 나왔다는 거는 얘가 지금 다 안 커가지고 그런가 보구나. 응. 자, 그리고 얘는 대형입니다. 대형 반다. 지금 꽃이 아까까지만 해도 안 폈는데 지금 해가 좋은 데다 살짝 빼놓으니까 얘가 지금 피고 있어요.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햇볕을 이렇게 탁 받으니까 너무 이쁘네. 아, 얘는 대형입니다. 그래서 핑크색이고 이름표가 이제 있더라고요. 얘도. 근데 보면 핑크인 거 아는데, 브라이튼 핑크라고 나있네요. 밝은 핑크색이라고 이렇게 해놨네요. 여기 옆에 여기 틸란도, 어머머머머, 아이고 내가 잘못 건드렸네. 꽃은 아주 괜찮습니다. 이게 살짝 흙이 묻었는데 이건 닦아줘야겠네. 여기 살짝 내려놓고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이런 부분은 사실은 좀 튼튼한데 여기 꽃 부분은 흙이 묻으면은 좀 신경이 쓰이죠. 어쨌든 코코넛 틸란, 예, 코코넛 틸란이 이렇게 있는데, 아, 요거 뿌리가 이렇게 붙어가지고 이렇게 있는 거 아니냐고 하시는데 이게 나중 가서는 지금은 뿌리가 좀 나왔나? 안 나왔네. 여기 지금 본드를 붙여놓은 겁니다. 얘는 원래 이렇게 뿌리가 없이 나오는 애예요. 근데 뿌리가 없이 이렇게 잘 자라는 애. 해가 좀 강하면 좋고요. 아, 그리고 얘는 오렌지입니다. 반다 오렌지. 얘는 원래 중륜인데, 아니, 소형 미니 반다에 속하는 애인데, 지금 얘 보세요. 이게 이파리가 이파리가 이렇게 많이 나왔죠? 그리고 나이를 먹었어요. 우리 집에서도 지금 1년 반 이상, 거의 2년 가까이 돼가고 있거든요. 1년 반 넘었으니까. 그러니까 얘도 이제 나이를 먹어서 튼실하게 나오고, 꽃대도 지금 굵게 나오거든요. 꽃이 나이를 먹으면 확실히 좀 더 커집니다. 우리 아버지가 그리고 또 뭔가를 가져왔네요.
백색 하나 찾았어.
백색을 찾으셨대요, 우리 아버지. 백색이 나왔대요. 그리고 여기 볼보필름을 그 꽃핀 거를 또 이렇게 보여드려요. 볼보필름 이거랑, 아빠 볼보필름 그 꽃 기다란 거 걔는 지금 뒤로 갔나요?
볼보필름이 여기 있어.
예. 그거 한번 보여주세요. 볼보필름이 꽃이 두 종류 있는데 내가 그거가 어디 갔나 지금.
이게 엘리자베스인가?
요 볼보필름, 요 볼보필름. 근데 난 얘가 더 좋은데 사실은 요걸 또 찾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얘 꽃이 두 개는 적고 하나가 남아있네요. 보시면은 이파리는 똑같은데 꽃이 완전히 다르게 생겼죠? 얘는 그 우리 공작새 모양. 이거는 좀 뭐라고 해야 돼? 새 부리처럼 공작, 얘도 공작이라고 하면 해도 되겠다. 지금 보면은 그 새가 이제 학, 우리가 이제 그 학이잖아, 학. 한국인들은 학 모양 아니면 닭이라고 해도 되겠죠. 이거 꼬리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내려온. 근데 이거는 공작새가 이제 딱 그 꼬리깃을 핀 그런 듯한 모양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데 얘는 앙그레컴입니다. 앙그레컴. 앙그레컴이 이렇게 큰 게 있어. 이렇게 했는데 크리스우드라고 하고, 그 크리스트우드, 크리스우드, 크리스트우드 막 그렇게 부르는데 영어라서 뭐 별로 상관없어요. 얘도 이제 이 화분에 있는 거를 저희가 샘플로 하나 받았던 건데 얘는 거의 항상 쌍대가 나옵니다. 거의 항상 쌍대 혹은 세대가 나와요. 여기 보시면 요거 하나 나왔죠? 요거 뒤에도 하나 더 있죠? 제 생각에 여기 하나, 어머, 맞아. 내 말이 맞잖아. 여기 세 대야, 세 대. 지금 세 대가 나왔습니다. 그럼 여기 좀 기대해봐도 되냐? 이제 내가 좀 욕심이 많나? 여기 안에 또 있지 않을까? 이건 지금은 제가 이제 촬영 중에는 확인이 아닌데, 이제 얘는 지금 얘가 여기 심어져 있어가지고 택배는 조금 얘가 좀 힘들 수도 있는데, 근데 안타깝게도 이제 안타까운 건 아니지.
야, 이런 걸 보여드려야지.
아니, 이것도 보여드려야지. 그 카틀레아는 여기 두세요.
새로운 걸 보여드려야지.
이거 지금 저거 3대 나왔는데 아빠 앙그레컴.
덜 밟아 뭐가? 새쌍둥이야? 통일국이야?
그렇지. 요거 보시면 화분에 있는 게 있어요. 화분에 있는 걸로 하시면 돼요. 얘네들도 2대씩 나와 있어요.
두 대가 아니겠는데? 여기 하나, 여기 둘, 반대편에도 있을 테니까 얘도 세 대인가 본다. 지금 보이진 않는데 얘도 세 대의 가능성이 80% 이상인데? 맞아, 맞아, 세 대야. 얘도 세 대네요. 하나, 둘, 세 개. 제가 얘는 무조건 두 대 아니면 세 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근데 앙그레컴인데 얘는 이제 대형이잖아요. 대형이라서 꽃이 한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주먹보다는 작고 한 요 정도 핀이다. 그래서 이제 거의 원더랜드만큼 커요. 그리고 이 모양 이제 몸이 크니까. 앙그레컴이 우리가 이제 미니종 쬐끄만한 거, 우리 그 DDL이랑 이름 그거 기억이 안 난다. 그 쬐끄만한 거, 아주 쬐끄만한 거, 아주 쬐끄만한 그 개가 피는 거랑 그 미니종들이 있는데 얘는 대형종 앙그레컴입니다. 그리고 우리 아버지가 얘를 보여드리려고 그린호스. 얘는 그린호스는 솔직히 아니고 그린호스랑 닮은 애인데, 예, 그린색의 레드립 이렇게 있죠. 예쁩니다. 그리고 이거는 가능하면 오늘 제가 찍은 거는, 방금 찍은 거는 가능하면 오늘 보내드릴 테니까 PD한테 문자를 주시거나 급하시면 전화하셔도 돼요. 근데 전화를 제가 못 받을 수 있다는 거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전화를 하셔도 돼요. 전화하지 말라 그러는 게 급할 때는 전화하셔도 되는데 전화를 못 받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전화 안 받는다고 하시면은 안 돼요. 저희가 전화를 받는다고 하고서 이렇게 알려드린 게 아니고 급할 때만 전화를 해가지고 전화를 시도해 보시라는 거지. 얘는 이제 미니 퍼플도 아니고 다른 것도 아니고 미니 퍼플들이 있는데 얘네들은 말고 얘네들 왜 꽃핀 거 좋은 거가 있었는데 안 보이냐? 그리고 이거 슬슬 이제 꽃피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다이아몬드거든요. 다이아몬드 우리 집에서는 아직 나오고 있지만 피는 분들이 좀 있을 것 같아요. 피는 분들이 있으시면 사진 좀 보내주세요. 나도 꽃 구경하게. 그러면 꽃 자랑을 많이 해주세요. 샤리, 그리고 샤리가 핀 거가 몇 개 있어요. 핀 거가 필요하신 분은 선물할 때는 샤리가 괜찮기 때문에 이제 초보자용으로도 적당하고 향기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저것도 하나 내가 보여드려야겠다. 여기 옆에 거는 또 벨라 변이종인데 벨라 연지온지 있는 거. 그리고 얘가 뭐냐면요, 노랑 대륜인데 그 노랑 대륜 레드립인 것 같은데 보세요. 이게 샴쌍둥이가 나왔죠. 이게 붙었어요. 지금 붙어버렸어. 그래서 얘는 제가 한번 피워보겠습니다. 어떻게 꽃이 피나 한번 궁금해서. 노랑 레드라고 적혀있죠. 노랑 레드립인데 샴쌍둥이 나와가지고 얘는 보겠습니다. 만약에 이거 피고 나서 원하시는 분 있으시면은 그때 가서 연락을 주세요. 미니 퍼플 저기 이쁜 게 또 있네. 여기도 해가 위에서 해가 쫙 들어오니까 아주 이쁘죠.
해를 바라보고 이제 꽃이 피고 있습니다. 아, 야, 이렇게 하니까 진짜 사람들이 그 집에 가서 형광등 불빛 아래서 보면 이 색깔이 안 나온다고 사람들이, 야, 이 카메라는 정말 너무 그 사기 같다, 뭐 그렇게 카메라가 너무 잘 나오는 것 같다 그렇게 얘기하시는데, 아이 근데 햇볕에서 보면 이 모양이고 이 색깔이에요. 아, 근데 그 아무래도 실내로 들어가면은 조금 손색이 있을 수 있죠. 그렇지만 햇볕에서 지금 이 시간에 보면은 이 모양 이 색깔 그대로입니다. 아, 너무 이쁘지 않나요 지금? 아, 그러니까 그 사람이 아무리 인공 조명을 많이 만들어도 자연 조명을 이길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이게 그늘 이렇게 지는 거 보이시죠? 그늘지면은 색이 이만큼 칙칙해진다는 얘기야. 내가 깜깜해서 안 보인다. 몇 강이라? 이거 히비키 이것도 하나 보여주지. 내가 이거 연말까지 온다고 그랬죠? 아직도 멀쩡합니다, 이거. 네, 그러면은 뿅 하기 전에 온시디움도 있네. 온시디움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까? 온시디움도 아우, 햇볕 봐가지고 너무 이쁘죠? 네. 온시디움도 피고 있어요. 네. 아우, 바람이 솔솔 부니까, 야, 지금 이러니까 좀 야생 같다. 분위기 있나요? 나중에 내가 안 떠드는 거 해가지고 이거 찍는 거 한 1시간짜리 이렇게 이것만 찍는 거 1시간짜리 그런 거 하나 올려드릴까? 그러면은 이제 하루 종일 이 꽃만 돌려보시면 되지. <laughs> 그쵸? 그러면은 아, 꽃 안 사도 돼요. 열심히 이제 영상 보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꽃은 내가 마음에 여유가 있을 때 그때 사시고, 마음에 여유가 없어도 꽃을 사면 마음에 여유가 생깁니다, 사실. 네, 고맙습니다. 뿅.